어, 이 환경 어, 중심 도시로서의 기본을 갖추고 있는 것이 아닌가. 또 아마 전기차 보급률도 어, 전국에서 가장 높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제주도는 환경을 제대로 잘 살리는 노력을 통해서 어, 제주도가 빛을 발하는 그런 곳으로 계속 잘 발전되기를 바라고요. 그런데 이제 물류는 좀 어려움이 있죠. 물류. 아, 그래서 이제 그 육지에 비해서 불리한 물류 시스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아, 관리하고 또 방안을 마련해서 유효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 하는 것도 하나의 과제라고 생각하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제주권역에 물류기지를 좀 신설하는 것, 그런 것도 좀 한번 생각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뭐 지루하게 오래 말씀드리는 것보다 아, 여러분들 궁금한 아, 말씀에 대해서 어, 답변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간담회에 고 양영숙 의원님 그리고 또 이원옥 의원님 또 함께 주셨는데요. 잠깐 인사 말씀. 네. 그리고 바로 어, 지금부터 어, 질의 및 일문 일, 일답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하실 기자님들은 어, 손을 들어주시고요. 총리님께서 어, 지명해 주시고 답변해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하시죠.
제주일보의 김승범 기자라고 합니다. 아까 그 총리님 인사 말씀 중에 그 제주의 현안 중에 하나로 제이공항을 좀 꼽아주셨습니다. 그래서 현장도 갔다 오시고 하셨는데 그 제이공항에 대한 총리님의 입장과 아까 그 현장 가셨을 때 그 지역 주민도 좀 만나신 것 같은데 어떤 대화를 주고받으셨는지 설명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 우리 제주도의 하늘길이 좀 더 원활하게 열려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형태로든 더 많은 비행기가 취항할 수 있도록 어, 시설이 확장되거나 신설되거나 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제주를 찾는 내국인들이나 외국인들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제주도민들을 위해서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그런 과정에서 환경 문제도 당연히 잘 생각을 해야 되겠죠.
어, 그런데 이제 그 방법은 어떤 방법을 쓸 거냐 하는 것은 이제 갈등을 어, 만들고 키우기보다는 어떻게 갈등을 조정하고 어, 잘 관리해서 유능하게 이 문제를 해결하느냐 하는 것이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차원에서 지금 전략 환경영향평가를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결과를 지켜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어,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아, 제가 그 현지에서 만난 주민들께서는 오랫동안 아, 대상지로 그 지정을 해놓고 아마 아, 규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에 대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충분히 일리가 있다는 생각을 했고, 그런 고통은 하루빨리 덜어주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어떤 방법으로 하늘길을 더 넓게 만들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주도민들의 뜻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또 인근 지역 주민들도 어, 의견을 잘 청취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역 주민들의 그런 의견, 또 어, 전략 환경 영향 평가 같은 것이 나오고 그런 것들이 보고되면 거기에 따라서 주민들이 어떤 어, 입장으로 바뀌고 여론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어, 잘 관리하고 감안하는 게 좋겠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역시 그 제주도의회가 아, 제주도민을 아, 대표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제주도의회가 아, 이런 전략환경영향평가 결과 또 주민들의 의견, 제주도민들의 그, 어, 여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잘 판단해서 어, 신속하게 이 문제를 정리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혹시 그런 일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중앙정부가 지원하거나 협력해야 될 일이 있으면 중앙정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신속하게 역할을 마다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월, 삼월 달에 그 제주도 방문하셨을 때 제이공항 문제와 관련해서 제삼의 길이 열려 있다고 그때 총리 시절에 말씀을 하셨어요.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역에서는 무슨 의미인지 굉장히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예.
그게 어떤 의미로 하신 말씀이신지 또 뭐 제삼의 길을 뭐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그, 예, 원래 그 현재 제주공항을 어, 업그레이드하는 안, 그러니까 확장하는 안이 있고요. 또 제이 공항을 신설하는 안이 있고, 또 제이 공항을 신설하되 현재 부지 말고, 어, 다른 부지를 생각하는 그런 의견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 확장하는 안이나 현재 안에 더해서 다른 안들도, 어, 제주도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검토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취지의 발언이었습니다.
네, 제주에서 박상우 기자입니다. 어, 제주도에 오신 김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이제는 저희 제주도지사 원희룡 지사가 지금 일단 대선을 출마하는 상황이고 뭐 상황에 따라서 또 이제 또 어, 대선에서 좀 겨뤄야 될 상황도 있는데 어, 그동안 원희룡 지사의 제주도정 운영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고 또 대선 후보로서의 경쟁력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이거 참 난감한 질문이네요. <laughs> 예. 글쎄, 제가, 아, 총리를 하면서, 어, 제주도와, 아, 뭐 협력할 부분은 협력하고 함께 일을 한 측면이 있죠. 어, 무난하게 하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특별히 이렇게 그 중앙정부와 다투었다든지, 에, 또, 어, 어, 이제 제주도에서의 그런 그, 어, 어떤 중, 중대한 과실 뭐 이런 것을 보지는 못한 것 같은데요. 어, 한두 가지의 매끄럽지 못한 그런 부분도, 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사실은 이, 이 공항 문제와 관련해서, 어, 조금 더, 어, 면밀하게 그리고 조금 더 소통을 강화해서, 어, 예를 들어서, 어, 공항 추진을 신청할 때 도의회와, 아, 합의를 이룬다든지 최소한도 공동보조가 이루어졌다든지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 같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는 무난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그 다른 정당 내부에서의 이 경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 뭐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차, 원희룡 지사님이 잘 해주시기를, 아, 기대하겠습니다.
예.
뉴스 홍수연 기자입니다. 그 어쨌든 이제 대선 출마를 선언하셨기 때문에 제주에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강조도 하셨고 혹시 제주만의 공약으로 좀 지역 공약으로 생각하시는 사항이 있는지 하나랑요. 아까 물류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도 이제 사삼평화공원에 위성곤 의원이랑 같이 갔다 오시긴 했지만 위성곤 의원이 지금 해상 물류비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있고 도민들도 비싼 물류비 때문에 이제 생활적인 어려움도 겪고 있는데 이에 대한 정책을 혹시 구상하신 게 있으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 아까 제가 조금 이렇게 말씀드린 게 이제 제주도의 현안과 관련된 저의 입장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건데, 제주도를 동북아의 환경 수도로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 환경적인 강점, 이런 것들을 최대한, 아, 살리고, 또 제주도의 예, 아주 좋은 환경을 제대로 보존 관리함으로 해서, 어, 우리 대한민국을 뛰어넘어서 동북아 최고의 예, 환경, 어, 중심 도시로 이렇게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넷째로, 어, 이천오십 년에 탄소 중립 시대를, 어, 모범적으로 우리 제주도가 실천함으로 해서, 어, 그런, 어, 면모를 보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투자가 있다면, 어, 그런 투자를 게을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제 그 물류 관련해 가지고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어, 불리함 이런 부분을 좀 해결하는, 어, 방책, 예, 그것이 아마, 아, 우리 제주 권역에 물류 기지를 신설한다든지, 또 그, 그런 물류 기지가 신설되기 이전까지는, 어, 이 물류비에 대한 보조를 한다든지 그런 방법도, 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마 그 제주도에 그 병원이 있긴 합니다만은 감염병 전문 병원은 없어요. 어, 제주도민 숫자만 생각하면 뭐 이렇게 좀, 어, 예타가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어, 그렇지만 제주도는 상주 인구뿐만 아니라 제주도를 방문하는 내 외국인이 굉장히 숫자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주민의 건강이나, 아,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 기준을 딱 그 제주도민의 숫자만 가지고 산정하거나 또 타당성을 평가하는 것은 좀 불합리한 측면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어, 감염병 전담병원 같은 것을 제주도에 신설한다든지 하는 것도, 어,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제주일보의 김승범 기자라고 합니다. 그 제주특별자치도가 출범한 지 그 앞서 이달 일이일이 그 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 총리님께서 그 제주지원위원회 위원장도 좀 하시고 한데 지금까지 한 사천칠백여 건의 그 저 중앙권한이 이양됐다고 하는데 그 제주 지역 평가는 이렇게 좀 찬반이 좀 나뉘는데 그 많은 그 제도 그 이양에도 불구하고 뭐 자치 입법권이라든가 뭐 재정권 같은 게 좀 충분하지 않다는 이런 좀 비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그 총리님이 그 가지고 계신 생각이나 앞으로 좀 이 특별법 전부 개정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런 좀 방향에 대해서 좀 방향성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육 년도에 제주특별자치도 법을 만들 때 그때 이제 기재부를 비롯한 중앙부처들은 제주도에 권한 이양을 안 하려고 버티고, 또 제주도에서는 좀 더 많은 권한을 이양받아야 그래야 특별자치도라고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그때 논란이 매우 심했습니다. 아, 그때 뭐 제가 아, 정부에 있을 때이니까요. 예, 그런데 에, 그, 그 법이 이천오 년도 제가 원내대표 할 때 이제 만들어진 법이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그때 첫 술에 배부를 수 있냐. 일단 가능한 것부터 시작을 하자. 그게 좀 더 잘하기 위해서 미루는 것보다 낫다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아, 입법을 하고 출범을 시킨 겁니다. 아, 입법은 이천오 년도에 하고. 어, 지금 와서 보면, 어, 상당히 부족, 부족한 측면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지원위원회 위원장을 할 때도, 어, 사실은 이제 기재부나, 아, 이런 그 중앙부처와 제주도 간에 에, 밀고 당기는, 어, 그런 협상과 조율이 있었는데, 에, 그때도 이제 제가 보기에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과 제도 가지고는 부족한 측면이 많이 있다. 그렇지만은 현재 상황에서 최대한도로 되든지, 어, 이 입법 취지에 맞는, 어, 그런 그 지원책을 강구를 해보자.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상당한 정도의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것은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과 제도, 특히 헌법 하에서의 에, 역할과 성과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근본적으로 지방분권이 조금 더 확실하게 헌법적인 그런, 어, 이, 이 내용으로까지 발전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 지방분권을 포함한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 저는, 어, 헌법 개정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 특히 내년도 대선과 헌법 개정안을 함께 국민투표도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리고 필요하면 이제 권력구조 같은 경우에 다음 대통령의 임기를 일 년 단축해서 사 년으로 하면서 전체적으로는 사 년 중임제로 하고 다음 대선, 어, 대통령은 단임이지만 사 년으로 일 년을 단축하면서까지, 어, 대선 때 같이 국민, 어, 투표를 해서 이제 지방선거와 대통령 선거는 같은 행정 권력을 국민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동시 선거를 하고 이 년 후에 그 중간에 에, 총선을 실시함으로 해서, 어, 이, 이 중간 평가를 하도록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계속 그 세 번씩이나, 아, 전국 선거가 이루어짐으로 해서 여러 가지 경제에도 피해가 가고 하는데 그걸 좀 사 년에 두 번 정도로 줄이면, 그러면 사 년에 두 번 선거를 하면 두 번은 선거를 안 하는 해가 나오기 때문에 그게 참으로 바람직한지 않냐 해서, 어, 그런 제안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헌법 개정을 통해서, 어, 지방 분권이 확실하게 보장이 되고 당연히 거기에는 자치입법권이나 자치재정권도 확장이 되어서 제주특별자치도는 물론이고, 어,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국가를 근본적으로 개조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에, 우리 제주특별자치도법 또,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중앙과 지방 간의 에, 분권 이런 부분을 앞으로, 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어, 적극적으로, 어, 개선 발전시키는 것이 옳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 아무래도 좀 주요한 지역 현안이다 보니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아, 좀 코로나가 좀 굉장히 좀, 좀 심각한 상황에서 제주 같은 경우는 아, 계속 이제 수도권 지역의 확산세에 영향을 받아왔거든요. 관광객이 이렇게 몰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아, 지역 여론도 어, 확연히 좀 엇갈립니다. 뭐 관광업계에서는 반기고 있는데 도민들은 반기지 않는 얘기도 있고, 아무래도 총리님께서 이전에 또 행정부의 책임자셨기 때문에 제주도에 대한 아, 방역 대책이 뭔가 없, 없을지 좀 어, 예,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예, 제주도는 사실은 지정학적인 이점 때문에도 그렇고 또 도에서도 방역에 적극 협력을 하는 등 노력을 통해서 어, 잘 관리를 해왔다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확진자 수가 많이 늘어서 걱정이죠. 제주도의 경우에도. 아마 어, 금년 가을에는 어, 저는 지금 변이 때문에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안정기에 들어서지 않겠는가. 지금이 안정기에 들어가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코로나가 아, 기승을 부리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행스러운 점은 확진자 숫자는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 의료 시스템이 잘 정비가 되어 있고 또 그간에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아, 그래서, 어, 생활치료센터도 그렇고 병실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저는 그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어, 철저하게 방역을 추진하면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잘 협력을 하고 또 백신 접종을 가속화시킴으로 해서, 어, 금년 가을에는, 어, 국민들이 일상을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제주도의 경우에 이제, 에, 사실은 우리 내부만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이걸 그 외부로부터의 유입 이런 걸 막으면 괜찮을 텐데 하는 그런 걱정이 있으실 수 있다고 봅니다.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실 텐데 그렇다고 또 우리가 봉쇄를 하거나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니기 때문에 에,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아, 철저한 방역을 하면서 어, 제주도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최소한의 영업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에, 보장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아, 손실보상법이 통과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뭐 그게 만병통치약은 아니고요.
이제 아마 아, 그 피해에 대한 완벽한 보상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보상법의 입법에 성공했다고 하는 것은 아, 그나마 아, 다행스러운 일이고, 또 그 이전에 그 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특별히 재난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기로 한 것도 그 입법 정신을 그대로 살리는 차원에서 그렇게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주도민 여러분들께서도 방역에 잘 협조를 해주시고 또 백신 차례가 되면 꼭 접종하시고 어, 해서 어, 또 우리 도 당국을 믿고 어, 이 방역에 함께 잘 해주시면 그러면 조만간 상황이 호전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예, 더 질문이 없으시면 어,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예, 귀한 시간을 내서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토요일 날 오지 않고 평일 날 와서 여러분들을 <laughs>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미안합니다. 아, 불가피하게 상황이 그리 되었으니 에, 좀 아, 양해를 해 주시고요. 이제 오늘 아, 제가 아, 이제 제가 직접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저를 지지하는 균형사다리 발대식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어, 좀 도민 여러분들께 그 발대식의 내용에 대해서도 잘 좀 어, 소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보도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고 하는 어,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좋은 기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